반갑습니다. 완성형 사무용 의자로 잘 알려진 라보 모델을 알려드릴게요. 미니멀한 디자인과 맥시멈 기능, 하이 퍼포먼스 사무용 의자 라보는 업무 공간, 홈오피스 어디에나 어울리는 심플한 디자인에 부드러운 패브릭 감성, 사무의자에 기대하는 최적화 기능을 모두 갖춘 단 하나의 사무용 의자입니다. 심플한 스타일의 인체공학적 기능을 모두 갖춘 의자를 찾고 계신가요? 세련된 오피스 환경과 다양한 사용자 체형에 모두 맞출 수 있는 최적의 사무의자. 그것이 바로 라보입니다. 편안하게 앉을 수 있도록 목, 허리, 등, 팔, 다리, 사용자 신체 사이즈에 맞춰 모두 조절 기능. 부드러운 패브릭 스타일의 통기성 좋은 등판 메쉬 소재. 인테리어 포인트가 되는 5가지 색상. 내 몸에 라보를 맞춰보세요. 사용자의 신체 사이즈에 맞게 목, 허리, 등, 팔, 다리 15가지 조작이 가능해서 하이 퍼포먼스. 1. 헤드레스트 높이 조절. 양손으로 헤드를 위아래로 당겨서 머리와 목이 위치에 맞게 헤드레스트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2. 헤드레스트 각도 조절. 헤드의 각도를 조절해 편안하게 기댈 수 있습니다. 패브릭 소재로 마감해 부드럽고 깔끔합니다. 3. Lumbar support 높이 조절. 2D lumbar support를 위아래로 당겨 사용자의 허리 위치에 맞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4. Lumbar support 깊이 조절. Lumbar support 하단 레버를 눌러 지지 강도를 맞출 수 있습니다. 파트라가 개발한 신소재 P, FLEX가 적용되어 허리의 움직임에 따라 flexible하게 받쳐줍니다. 5. 유연한 등판. 탄성 있는 니트 메쉬 소재를 적용한 등판은 움직임에 따라 부드럽게 받쳐주는 유연함이 있어서 더욱 편안합니다. 6. Synchronized tilting. 등판과 좌판이 각각 기울어져 몸을 뒤로 젖히면 편안합니다. 7. Tilting 강도 조절. 사람에 따라 앉아서 줄 수 있는 힘이 다르기에 틸팅의 강약을 조절해 적당한 힘으로도 편안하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8. Tilting step lock. 의자 하단 손잡이로 등판 젖힘 각도를 4단으로 조절해서 일정한 각을 유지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9. 좌판 포워드 틸팅. 우측 하단 뒤쪽 푸시 버튼을 눌러 좌판 각도를 조절. 고정에 집중 업무 시 허리를 세우는 포워드 자세가 가능합니다. 10. 좌판 높이 조절. 무릎이 자연스럽게 90도 각도가 되는 편안한 자세로 앉을 수 있게 의자 하단 우측 손잡이로 좌판 높이를 조절합니다. 11. 좌판 깊이 조절. 허벅지의 길이에 맞게 좌판의 깊이를 조절해 등판과 몸이 밀착할 수 있게 조절합니다. 12. 팔걸이 높이 조절. 사용자 팔 길이에 맞게 팔걸이 높이를 조절해 팔꿈치를 자연스럽게 받치면 어깨의 긴장을 줄이고 편안하게 앉을 수 있습니다. 13. 팔걸이 각도 조절. 착석 자세에 따라 팔걸이 앞쪽 패드를 잡고 좌우로 움직여 팔걸이 각도까지 섬세하게 조정할 수 있습니다. 14. 팔걸이 앞뒤 깊이 조절. 독특한 패턴의 부드러운 TPS 소재 팔걸이는 밀착감이 우수하고 내구성이 높으며 앞뒤 깊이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15. 팔걸이 좌우 깊이 조절. 패드 중앙을 잡고 바깥쪽으로 밀어주거나 몸쪽으로 당기면 착석. 자리의 폭에 맞춰 팔걸이를 세팅할 수 있습니다. 주요 체크 포인트. 편안한 허리를 위한 P, FLEX lumbar support. 신소재로 제작된 이중 구조의 lumbar support를 만나보세요. 원터치 좌판 forward tilting. 의자에 앉아 집중해서 몸을 기울일 때도 바른 자세가 될 수 있게 버튼 원터치로 좌판을 살짝 기울이는 forward tilting이 가능합니다. 인체의 특성을 고려한 섬세한 fabric 사용. 전체 컬러를 통일하면서도 몸에 닿는 위치별로 알맞은 두께의 fabric을 적용했습니다. 등판은 유연한 니트 mesh, 헤드와 좌판은 탄탄한 멜란지 원단 니트를 사용했습니다. 감성, 기능 모두 담은 완성형 사무용의자. 하이 퍼포먼스 테스크체어 라보. 총 10가지의 색상 조합. 헤드, 등판, 좌판과 프레임 컬러를 원하는 조합으로 나만의 인테리어를 완성하세요.